네.
파이팅을 신청을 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홈보의 발소리가 들리겠죠?
자, 어디 있는지 지금 대충 예상한 위치겠.
아, 헐크, 헐크, 헐크.
아, 그런데 헐크, 헐크, 헐크!
아, 그런데
홈보야, 홈보야!
자, 헐크가, 헐크가, 헐크가.
헐크, 헐크 타이밍 뺏지 않았나요?
에이치피 사 남았어요. 사 남았어요.
자, 헐크가 해줘야 됩니다.
네,
자, 헐크 이거 알았어요. 어디 있는지 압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헐크 선수가 방 밖으로 나가서 어, 그런데
아, 왼쪽으로 돌았는데, 오, 환이다.
어? 어?
어,
야, 환이다.
야.
자, 백업할 수 없죠.
네.
지금 아머리 게이밍의 다른 선수는 덕맨 선수는 어, 밀리터리 베이스 기지 안쪽에 있어요. 주도권은 잡은 것 같거든요.
네.
자, 스타일 선수 살리러 진입하는데 자, 이걸 봐줘야 돼요.
네.
섀도우가 버텨줘야 돼요. 자, 급하면 안 돼요.
자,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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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급하면 안 돼요.
와우, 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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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붕대 세 장인가요? 구급상자. 자, 이거 주도권 뺏겼는데요.
베너레이트가 나와요. 베너레이트가 나와요.
상대방이 움직인다는 걸 지금 섀도우도 알고 있는데, 아, 뒤를 잡혔어요.
아!
어,
어, 그런데 근데 자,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스타일.
자, 동네 한 바퀴
네.
네.
돌기 전에 자, 주사기 소리 들려주지 않고 자, 살리고 있어요.
서로 서로
그렇습니다.
Reviving.
서로 서로.
자, reviving.
네.
자, 그 정보를 줬거든요.
섀도우 살리고요.
자, 구급상자 한 개.
서로 살리고요.
아, 구급상자 세 개네요.
자, 이 대 일이 됐습니다.
먼저
빠르게 살려서.
네.
먼저 지금 시야를 보는 거죠.
아, 이거 이거 쏜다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스타일 침착해야 돼요.
네.
침착해야 돼.
어?
침착! 와!
아,
Afreeca freecs Fatal!
이게 이게 필요했어요.
와, 진짜 마지막에 오경철!
스타일!
Afreeca freecs Fatal 이런 게 필요했어요.
스타일!
이쪽이 비었다. 코칭 스태프가 말해줬겠죠.
어, 뒤에 탔어요. 뒤에 탔어요.
자, 이거
로브즈 뒤에.
<laughs>
이거 갑부이가 계속 회전하면서 다른 팀들 그 다른 동료가 총 먹기 기다리면 돼요.
네.
그렇죠, 끝났죠.
와, 네.
아, 일 점을 배달.
와, C9 로브스.
네.
네, 따끈따끈하게 배달했어요.
C9
이거는 거의 새벽 배송 아닙니까?
어.
자, 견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VSG, VSG.
아래에 있는,
자, 이거 잘 막아내야죠.
자, 버디커티.
자, 이거는 막아낼 수 있거든요.
자, 리드샷.
이 막아낼 수 있거든요.
와, 환이다! 환이다!
자, 댕체가 끊기긴 했지만 충분히 백업이 가능합니다.
와. 자, 그렇습니다.
네.
에이로. 아, 댕체 이거 확kill 나기 전에 한번 어떻게 한번 구해줄 수 있나요?
자, 아, 환이다가 와!
아! VSG!
댕체 살릴 수 있어요. 댕체 살릴 수 있어요.
네.
좋았습니다, 방금.
그렇죠.
물론 젠.
백업이 빨랐어요.
페이탈에게도 기도놉니다.
네.
자, 성장.
자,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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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기절.
여기서 어헐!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와!
성장,
성장!
아,
성장화.
야!
성장환.
와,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네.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좌우. 자, 지금 좌우
아, 야크!
와, 야, 십칠 게이밍을, 십칠 게이밍을 거의 거의 다 무너뜨렸습니다.
야크!
헬멧인가요? 엠케이 십사.
자, 베너레이티드 스타로드.
아!
이종호의 엠투포
<laughs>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네.
명품입니다.
기다리고 있거든요.
명품 그 자체예요.
주봉의 후손.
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엠비에스가 잡아내긴 했지만, 자, 분위기는 분위기는 어차피 우승은 브이에스지예요.
어차피 나와야 합니다. 나와야 해요. 자, 스타로드!
램페이지입니다.
네.
혼자 오 킬, 바드가 팻캡스 마무리. 나갔습니다.
자, 천천히 연막탄 거치고 해도 됩니다.
팀 엠비. 네.
어차피 자기장 주도권.
아, 헐크 기절.
어, 마음이 좀 많이 급한데요.
자, 헐크 기절.
네, 이 타이밍 들어와줘야죠.
자, 엠비에스한테 맞았어요. 아, 네.
아, 확정kill 내버리네요. 아, VSG!
아, 브이에스지!
좋았습니다.
야, 치킨 치킨.
네. 이쪽 구도도 재밌어지는데요. 포엠은 숨죽이고 있어요.
갓브이 캡틴만 남아 있습니다.
네.
잡아주길 바라고 있는데
아, 캡틴.
아,
아, 캡틴
와, 캡틴
자,
잡힙니다.
테메리아
테메리아
테메리아.
이길도 여기서 테메리아가
여기서 이 위를 정해줄 수 있는 거야.
아!
자, OP GAMING Rangers가 이 등을 정해줬어요.
그렇습니다.
너희가 이 등 해라, Entus Force.
네. 자, 케일 혼자 남아 있습니다. 테메리아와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자, 그 앞에는 황대건 디지 구십팔이 기다리고 있죠.
야, 놓치지 않겠죠?
와!
OP GAMING Rangers! 에란겔은 대한민국이 휩쓸어버립니다.
와, OP GAMING Rangers까지 삼 라운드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치킨! 대한민국의 치킨 삼 연속입니다.
자, 브이에스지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요.
아, 헐크, 헐크.
네.
이거 샘티 선수를 뒤쪽에다 팀 LIQUID가 남겨놔서 자, 이거 빠르게 앞라인을 정리해야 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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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 헐크, 헐크!
자, 댕체와 헐크가, 댕체와 헐크가 빨리 밀어야 됩니다.
자, 장전했고, 와, 헐크 기절, 헐크 기절.
뒤가, 뒤에서 와요, 뒤에서 와요.
자, 댕체. 여기서 마무리, 여기서 마무리.
이거 빨리 정리하지 않으면 뒤에서 옵니다.
네네네.
샘티가.
뒤에서 오는 것 때문에, 아!
아, VSG 탈락입니다.
아, 샘티 선수를 뒤쪽에다 매복을 심어놓고 같이 싸먹는 전략으로 후방 라인이 잘려버리고 말았어요.
네.
근데 그 자리를 Afreeca freecs Fatal이 다가갑니다. 엔엔이 이비 자리 잡고, 와,
야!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엔엔!
에렌!
자, 테메리안 기절인데 엔엔이 팀 LIQUID를 계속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고요. WINSTRKE 절, 어, 멸망.
자, 이거 잡아줄 때.
이제는 슈트킬 쇼죠. 슈트킬 쇼죠.
네.
차량으로, 어, 그래도 지금 각을 잘 벌렸네요.
네.
자, 근데 멜루케의 수류탄. 자, 수류탄 맞을 것
자,
던지죠.
같죠?
여기서 하나, 둘, 아!
자, 미라도.
아,
아, 기가 막힌 수류탄.
이러면 사 대 일이에요.
아 역시 슈트킬이에요.
야보이들의 혼자 남았어요.
자, 정말 슈트킬 강하긴 강하거든요.
그렇죠. 이전에 에란겔 전장에서도 사실 밀리터리 베이스 두 번 나오니까 본인들이 풀어나가지 못한 거지.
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슈트킬!
슈트킬! 어, 차량 누가 가져가나요?
자, 포스도 여기서 경쟁 살짝 하고 있는 거 아니었나요?
자, 와이키카 무카오.
어, 그죠. K 선수는 차 타고 들어왔고요.
네.
성장 선수 총 먹었습니다.
자, 엠십육 들고 와이키카 무카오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자, 여기서
아,
여기서 한번
오!
오!
끊어주나요? 끊어주나요?
두 대, 두 대, 세, 와, 많이
두 대. 자,
와이키카무카, 와이키카무카, 그리고 로론!
맞아. 와, 베너레이티드!
네!
자, 이거 킬 포인트 뺏어 먹을 수 있지 않나요?
아!
아!
성장이 가져갔어요!
성장!
위치를 봤는데 딱 뺏어 먹을 수 있는 그 위치였죠.
네! 그렇죠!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과감해요.
안 돼요!
아, 그, 그 건물로 들어가네요.
자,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라서, 오토바이라서, 아!
이 건물은, 이 건물은 너무 위험합니다! 아!
어, 근데
그런데!
댕채!
댕체!
댕체, 댕체. 자, 수류탄 던집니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자, 아, 이거 확kill 날 것 같죠? 오,
네,
오!
멜루케,
멜루케, 멜루케. 자, 팀 킬이었어요, 팀 킬.
자, 스타로드 아직 선장이 살아있어요.
자,
아,
아!
자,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자, 댕체 기절.
환이다. 오늘 환이다, 환이다 폼 좋았거든요.
환희다와 헐크. 네.
네.
화, 폼, 폼 좋았어요.
자, 스타로드는 헐크가 살릴 수 있고요.
와, 진짜 과감하게.
아, 댕체가 여기서 확kill
아,
네.
나나요? 수류탄이 너무 많아요. TEMOP STORM.
자, 침착해야 됩니다.
네.
침착해야 해요.
헐크 수류탄, 수류탄.
자, 수류탄 뒤쪽으로, 샤키 쪽으로 잔파.
자, 환희다가 옆에 봐주면서 네.
자, 수류탄 날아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샤키.
아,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아, 잔파 잡혔어요. 그리고 환이다, 환이다. 아, 브이에스지.
아, 브이에스지.
브이에스지, 브이에스지.
자, 이 와중에 Entus Force, Entus Force 성장 누웠습니다.
자, 성장
자,
체력 채웠고요.
비껴나갔습니다.
체력
비껴,
인파이팅,
채웠고요.
비껴나갔어요.
인파이팅.
여기서 야,
소리 듣고
아, 성장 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아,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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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Entus Force.
성장.
성장, 성장와 K,
자, 성장 K,
K 백업,
K, 주시
성장 K.
K 백업, K 백업.
혼자, 주시 혼자, 주시 혼자, 성장 잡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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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 주시.
자, 여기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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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케일, 케일 제발, 케일 제발.
아, 아, 아.
하나, 둘,
수류탄, 수류탄.
셋, 연막으로
셋, 넷.
여기서 수류탄을.
아, 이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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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져나갑니다. 주시
자, 이거 체력 회복할 시간은 있거든요.
자, 자, 자.
자, 붕대 열 장 있고요.
반대로 돕니다.
네, 네.
반대로 돌아요.
어, 케일, 케일, 케일. 이거 체력 회복 안 하고 케일 선수 승부 볼 생각이에요.
네.
승부 볼 생각이에요. 케일!
아! 와! 오진 Entus Force!
자,
스포츠와 Afreeca freecs Fatal이 지금 같은 지점에 있다 보니까
자, 레인저스
자, 레인저스 수류탄.
주유소 쪽에서 올라왔어요.
네.
네. 오!
와! 메탈!
이명수의 수류탄!
와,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자.